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2022년 5월달 을사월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0.5% 빅 스텝을 단행했습니다. 5월 5일 어린이날인데요. FOMC 회의가 마쳤죠. 그래가지고 0.5% 인상을 해버렸어요. 빅 스텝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은 지금 이제 현재 1%가 되고 말았어요. 자, 한국에서는 지금 1.5%인데요. 5월 26일 정도 해가지고 우리나라도 금통위가 다시 또 회의가 들어갑니다. 5월달 회의에서 이제 우리는 0.25가 아닌 0.5%를 안 올릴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답안지를 보여줘 버렸기 때문에. 가지고 이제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안 하면 이제 다음에 역전돼 버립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그때부터 완전히 죽는 자금이 전부 다 주식시장에 자금이 전부 다 빠져나가서요. 한국은 그야말로 IMF의 상황이 급격하게 발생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자, 우리나라의 그 갚지 못한 대출 있잖아요. 9월로 다 만기를 시켜놨단 말이에요. 9월로 만기 그거를 연장을 시켜놨단 말이죠. 그렇다면 요렇게는 안 무너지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해요. 우리나라가 그 개발도상국 그 경제 경자도 모르는 개발도상국이 아니란 얘기죠. 그러면 여우같이 아, 9월까지는 미뤄볼까? 이렇게 다 디데이를 잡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0.5를 안 올릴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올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0.5%를 다시 올리게 되면 거의 주담대의 80% 이상이 변동금리이기 때문에 모두 다 금리가 더 많은 돈을 갚아야죠. 은행에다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확실해졌죠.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을 계속하겠다. 시작하겠다. 근데 과거까지는 그냥 2022년이 되기 전까지 21년도까지는 뭐라고 하냐면 24년도에 시작할 거다. 우리 아직 올릴 생각 없어. 빨리빨리 집들 사. 이렇게 해놓고 그래놓고 할 거야 할 거야 겁만 팽팽 주고 막 이러더니 이제 2022년에 드디어 0.25%, 0.5% 해갖고 벌써 두 번을 올려버렸단 말이에요. 겉만 주도만, 아, 긴가 민가 이렇게 그동안 실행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확실해졌단 말이죠. 자, 근데 제가 1, 2, 3, 4, 5, 6, 4월달 정도에, 제가 3월달 정도에 벌써 찍었죠. 을사가 더 무서운 애다. 갑진보다 을사가 더 무섭다. 얘가 뒤로 가기에 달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을사월이 되어버리니까 아우, 무서운 애가 아우, 예, 돌려가기에 달인이란 말이야 이게. 자기만 대장하고. 근데 그 무서운 애가 단행이 되고 말았죠. 이게 을사는 상관, 목욕, 지살이에요. 그란에도 무서운 애야. 상관이라서 무서운 애야. 이쁘긴 한데, 그리고 자손을 돌봐주려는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자들을 보호하고 강자에게는 들이받는 그 정의로운 애가, 정의가 있는 애가, 그런 애가 임인년 아래에서 임인년, 세운에서 임인년이란 말이죠. 저승사자의 해가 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임인년 아래에서의 을사는 물귀신입니다. 네, 그래갖고 그런에도 발목이 잡혀 있었는데 물속으로 그 발목을 딱 잡고 쑥 들어가는 구조예요. 그러면 아직 그 코가 나와 있을 때는 숨을 쉬지. 얼굴이 나와 있을 때는 숨을 쉬지. 잡힌 줄도 모르고. 그지만 코가 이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숨을 못 쉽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쟁, 고유가, 원자재, 유가가 지금 전쟁, 러시아가 쳐들어가 버렸죠. 그래가지고 전쟁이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 전쟁이 계속 끊이질 않고 이제 두 달이 넘어가요, 지금. 근데 그 상황에 있으니까 이 에너지 전쟁이란 말이에요, 사실은. 근데 고유가, 그것 때문에 100달러에서 130달러 막 가는데 그 오일이 고유가를 유지하게 되면 도미노로 다 망합니다. 원자재 값도 너무너무 상승했어요. 금, 뭐 구리, 뭐 밀, 뭐 대두 뭐 안 오른 것이 없어요. 천연가스 뭐 이렇게 안 오른 게 없죠. 그러면 당연히 고물가가 당연히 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전부 다 금리 상승, 스태그플레이션, 요즘에 나오는 말들 있잖아요. 요즘에 나오는 그 말들이 다 같은 말이야. 응, 같은 말이야, 같은 말. 근데 한 가지만 왔을 때는 그래도 다른 데서 메꿔줘. 근데 전쟁, 고유가, 원자재값 상승, 고물가, 뭐 금리 상승, 스태그플레이션이네, 뭐시네, 저찌네, 막 그리고 그 인건비 상승이네, 막 이런 말들이 같이 동시에 딱 전부 다 박힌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한 방향으로 지금 이 그물을 딱 쳤고 그물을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떠오르는 단어들이란 말이죠. 그럼 얘네들이 다 같은 말이야. 무슨 말이냐? 너들은 죽었어. 너들은 다 잡혔어. 조금만 기다려봐. 너들은 숨통이 나한테 전부 다 나한테 목숨을 맡겨야 되는 상황이 된다. 이런 이 같은 말입니다. 이게 전부 다요. 자, 여러분. 이게 경제라는 거는 자, 장기로 봐야 돼요. 한 3, 4년 전부터 알고 있어야 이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거죠. 미리미리 알려줘야만 돼요. 이미 내가 집을 샀다 그러면 10년 이상, 30년 동안은 뭐 이걸 갚아야 되는 구조란 말이에요. 이미 집을 샀다라는 얘기는요. 그러면은 이 사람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 상황이 될 거구나 딱 예상을 해가지고 자금을 조금 더 현금을 좀 늘려가지고 아, 이제 곧 경매가 쏟아지겠구나. 가격이 폭락해도 살 사람이 없겠구나. 전부 다 불려 있어가지고 살 사람이 없겠구나. 그러면 똥값으로 내려가겠구나. 내가 산 집값은 똥값에 3배, 4배를 주고 샀구나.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예. 자, 5월 힘내십시오. 빚내지 말고, 네, 조금 지루해도, 조금, 속도는 빨라요. 그러니까 올해 말 정도 되면, 자, 5월이니까 7개월 남았습니다. 올해 말, 내년 초. 아, 그러면은, 아이고, 양. 경매 나오는 애들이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 푼 한 푼, 성실하게 모아가면서, 그러면서 미래를 준비합시다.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